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, 아라님. 우리 half test 14번 질문 주셨는데요. 질문에서 답이 You know how to get there, don't you? 너 거기 어떻게 가는지 알지? 라고 가는 방법을 물어본 거예요. 그래서 정답이 by subway. 그래서 B번인데 I've just found out. 이건 왜 안 되나요? 이랬어요. 방금 알았어. 방금 알아냈어. 이것도 사실은 실제 생활에서는 정답이 될 수 있어요. 자, 이 half test 문제들이요. 그냥 뭐 이렇게 문제를 막 이렇게 낸 게 아니라 실제로 출제됐던 토익 문제, 기출 문제를 기반으로 변형한 문제들이거든요. 근데 실제로 문제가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Best answer를 고르는 거예요. 그래서 토익에서는 correct one answer. 올바른 맞는 답을 고르시오라고 하지 않고 best answer를 고르시오라고 해요. 그래서 특히 파트 2에서는 이 파트에서는 실제로는 이것도 될 것 같은데 왜 이건 안 되지? 정답인 건 알겠는데 왜 이건 안 되지? 이런 게 간혹 가다가 있어요. 근데 질문에 대한 그 목적에 맞는 가장 적합한 대답을 골라내는 거예요. 그때는. 여기서도 가는 방법을 알지? 라고 물어봤을 때 by subway 라고 가는 방법을 직접적으로 제시했잖아요. 그러면 정답이 얘가 가장 가까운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한두 문제 정도 보시게 될 거예요. 앞으로도. 그러면 A번 정답인지 알겠는데 B번은 실제 생활에서 말할 수도 있지만 얘가 가장 질문의 목적에 부합함으로 얘가 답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고, 사실 이게 뭐 지금은 설명으로 제가 하지만 실제 시험 볼 때는 막 짧은 시간에 판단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질문의 방향을 머릿속에 장착하고 그 다음에 답을 짓는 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. 만약에 B번이 답이 없었다. 그러면 C번이 답이 될 수 있었겠죠. 그리고 만약 B번이 없고 C번이 답으로 됐다면 이 문제는 난이도가 올라간 문제예요. 그래서 뒤쪽 번호에 있었을 거예요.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 그 전반부 문제들은 난이도가 좀 평이한 것들이에요. 하 또는 중, 하 정도. 근데 뒤쪽 문제들은 난이도가 좀 높은 거잖아요. 난이도가 낮은 앞쪽 부분의 문제들은 거의 질문의 목적과 딱 부합하도록 답이 이렇게 나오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마 이렇게 관찰을 한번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렇지만 굉장히 잘 풀고 계시고요. 요 말의 C번 이 말의 뉘앙스도 아주 정확하게 잘 알고 계시고 이제 거의 완강하셨는데 화이팅 하시고요. 이번에 7월달 시험 보셨어요? 8월달 시험도 잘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850반이나 4000제로 문제풀이로 또 훈련하시는 거 아시죠? 다음번에 또 질문 주세요. 바이바이.